안녕하세요. 날마다 꽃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집 베란다에 있는 그 꽃 몇 개만 소개를 하고 꽃에 그 씨방, 씨방이 달린 이 아이를 한번 얘기를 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꽃이 거의 뭐 많이 피었다가 지금은 약간 좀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이 피었다가 많이 지금 졌어요. 지고 이제 한창 때는 지난 것 같아요. 한참 많이 피더니 요즘엔 지금 조금 소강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지금 케이제라인데 미스 로즈, 미스 로즈예요. 아이고, 근데 얘는 이제 늦게 피어가지고 일찍 핀 꽃들은, 꽃들은 저 이렇게 화형이 어, 너무 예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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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요. 얘는 꽃이 좀 늦게 피었어요. 늦게 피어가지고 다른 꽃들은 이미 벌써 좀 많이 피어가지고 다 제가 많이 잘라냈습니다. 그리고 여기 몽우리, 봉우리도 예쁘죠. 이렇게 여기도 봉우리, 봉우리인데 이렇게 예쁜 모양을 하고 지금 아직도 저희 베란다에 지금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아이, 옆에 있는 이 아이도 미스 로즈예요. 피는 화형은 같아 보이는데 색깔이 좀 틀려요. 색깔이 좀 틀리고 제가 이름표를 잘못 꼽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원래 이런 건가 싶기도 하고 지금 그렇습니다. 잎도 약간 좀 틀리는 것 같아요. 얘는 잎이 이렇게 이렇게 말갈, 말발굽이 짙고 얘는 아니거든요. 얘는 아닌데 어, 이 제가 이름표를 잘못 꽂았나 싶기도 하고 어, 꽃님들 혹시 제가 이름표를 잘못 꽂았다면 이 아이의, 이 아이 두 아이의 이름이 왜 같은지 혹시 아시는 분 가르쳐 주세요. 댓글로 가르쳐 주세요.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아이, 옆에 있는 이 아이는 깨순인데 이르마, 이르마, 이르마라는 꽃이에요. 이르마, 이르마인데 이렇게, 오, 얘 깨순이 예뻐요. 이렇게 이르마 이쁘죠? 진짜 이쁘네. 이렇게 깨순도 이렇게 이쁘네. 이르마, 이르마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아이비제라예요. 아이비제라. 아이비제라인데 아이고, 이 아이도 이쁩니다. 이렇게 아이비가, 아이비제라가 막 한꺼번에 막 피더니 거의 많이 지고 이제 지금 이 아이하고 앞에 있는 이 아이, 앞에 있는 이 아이하고 두 개만 지금 이제 꽃이 남아 있네요. 그래도 예쁩니다. 이 아이비제라도 장난 아니게 이쁘네요. 아이비제라가 삽목도 잘 됩니다. 삽목도 잘 되고 얘가 참 예쁘네요. 예쁘고 여기 있는 이 아이는 심포니아, 심포니아, 심포니아인데 이렇게 다발로 피었어요. 다발로. 이 아이도 이쁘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이 별빛 슈가 캔디, 별빛 슈가 캔디. 얘는 가만 보니까 거의 쉴 새 없이 꽃이 펴요. 쉴 새 없이 꽃이 계속 펴요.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이제 이 아이가 중요한, 중요한 아이죠. 총대를 메고 있는 이 아이, 이 아이가 지금 이름이 지아딜런투, 지아딜런투, 딜런투 이런 아이인데, 이 아이가 총대를 메고 있어요. 총대라는 거는 이 아이 씨방, 씨방을 가지고 있는 이 아이, 이 아이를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아이를 제가 이걸 씨방만 요로, 요 옆에 거 요거 요걸 다 따고 씨방만 요렇게 하는 거 하고, 요렇게 씨방만 딱, 어, 테이프에 딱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그, 요, 그리고 요 앞에, 요 앞에 이 아이는 은율 블라썸인데, 은율 블라썸, 은율 블라썸은 앞에 제가 요렇게 씨방이 맺은 애를 제가 여기서 채취를 해갖고 저기, 어, 지금 작업대에 옮겨놨습니다. 작업대에 옮겨놨는데 이 아이하고 두 개를 제가 실험했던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부터는 이 씨방을 제가 어떻게 채취하는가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기, 여기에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에 이 저기 요 은율 블라썸, 은율 블라썸에서 제가 씨방을 채취했거든요. 씨방을 채취했는데 이 씨방을 채취하는 과정하고 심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씨를, 씨를 제가 받아 놓은 지가 한, 어, 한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 여기 지금, 어, 일주일 안 됐네. 은율 블라썸 씨앗, 은율 블라썸 씨앗을 여기 제가 받아가지고 오월 이십일일 날 받아가지고 여기다가 말렸습니다. 말려놨는데, 말려놨는데 이 아이를 한번 여기다가 심는 거 하고 채취를 어떻게 했는지 하고 보여드릴게요. 제, 얘는 은율 블라썸 여기서 채취한 거고, 얘는 지아들런투, 얘를 한번 채, 이제 이거 요 씨방만, 씨방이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이 동그란 게 여기, 여기 보이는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로 당겨가 여기 보면 동그란 게, 동그란 게 있어요. 요, 요거, 요거 밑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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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동그란 게 맺혀 있어요. 요 동그란 여기에서 씨방이 있더라고요. 씨가 있더라고요. 씨가 있어서 제가 채취를 해서 했는데, 얘는 이렇게 놔두면 씨방이 퐁 터지면서 팍 날아가 버리거든요. 날아가 버리니까 얘를 내가 한번 저거를 해볼게요. 음, 요거를 채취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저는 여기 있는 이 꽃들은, 이 꽃이 언제쯤 채취하는 시기로 맞느냐면은, 이 꽃이 시들시들 해갖고 이제 이 질 때쯤, 질 때쯤 되면 이 아이를 채취를 하거든요. 채취를 하면 얘가 약간 갈색으로 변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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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씨방이 약간 갈색으로 변하거든요. 그럴 땐 따야 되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도망갈까봐, 미리 도망갈까봐 꽃이 도망갈 수도 있어요. 꽃, 얘가 황, 팡 터지면, 그 여기에 보면, 여기에 보면, 여기에 보면 하얀 가루 있죠. 하얀 요 솜털, 솜털이 요거에 발처럼 해갖고 바람 불면 날아가는 거예요. 날아가서 어디에 가서 붙을지 모르죠. 근데 얘는 제가 지금 한번 채취를 해 볼게요. 이렇게 채취하는 게 아니고 여기다 이제 매달아 놓는 거예요. 꽃이 다 익을 때까지. 자, 요렇게 해갖고 요 다 자르고, 그리고 옆에 있는 이 꽃도 자르고, 요렇게 하면 이 씨방 달린 이 아이만 남아 있어요. 이게 잘 보일래나? 요렇게 요 씨방 달린 이 아이만 날라, 이 아이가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이 아이만 남겨놨는데, 이걸 남겨놓으면은 이대로 놔두면 언제 날아갈지 모르거든요. 모르니까 제가 이제 여기서 요 스카치 테이프, 요 스카치 테이프를 요렇게, 잘 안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가지고 이 아이가 날아가지 않게 여기다가 요렇게 싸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꼭 붙들어 매 놓는 거예요. 붙들어 매 놓고, 일단 너무 크니까 좀 자르고, 이렇게 붙들어 매 놓고, 얘도 요 목, 목에서도 요까지 꽃대 있는 쪽까지도 붙여 놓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날아갈까봐 요렇게 요렇게 하고 요 꽃대 있는 데까지 요렇게 붙여 놓는 거예요. 요렇게 해갖고 보기 싫은 부분 잘라 버리고 요렇게 요렇게 해 놓으면 됩니다. 요렇게 해갖고 언제쯤 언제쯤 얘를 재채, 채취를 하느냐 하면은, 이제 여기 보면 이 아이가 이 아이가 밤색으로 변해요. 나무색으로. 마르면 왜 우리 왜 나무색으로 변하잖아요. 그렇듯이 얘가 색깔이 변해요. 나무색으로. 그리고 그냥 놔두면 얘 날아가거든요. 날아가서 아마 어디 가서 붙었는지 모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날아가게 되면은 솜털이 있어요. 이거 팡 터뜨리면, 팡 터뜨리면 솜털이 있어 갖고 날아가요. 자, 자, 그 다음에는 여기에 있는 은율 블라썸, 은율 블라썸 제가 씨앗을 여기다가 받아놨잖아요. 받아놓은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총 다섯 개였거든요. 날라갔나 다 있나 모르겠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보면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있거든요. 이 아이를 제가 한번 심어 볼게요. 이게 솜털이 달려 있어 가지고 이 아이가 바람 불면 혹 날아가거든요. 날아가는데 이 아이를 떼고 심어도 되고 그냥 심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심어 볼게요. 이 아이가 눈에 잘 안 보이니까 이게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이렇잖아요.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이거를 이렇게 떼고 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 아이를 심을게요. 여기 솜털이 있어 가지고 날아가 버리면 저 찾지도 못해요. 이렇게 찾지도 못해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를 한번 심어 볼게요. 심는 방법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골을 파는 거예요. 이렇게 홈을 파서 이렇게 홈을 파요. 이렇게 파가지고 심는 거예요. 근데 얘는 여기다가 일단은 한 개, 한 개, 요 다섯 개였는데 한 개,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세 개, 세 개, 그 다음에 또 여기에 한 개씩, 여기 네 개, 여기다가 또 한 개씩 이렇게 요 아이가 밑으로 가게 이렇게 방향은 상관없는데 이렇게 네, 다섯 개, 다섯 개 다 심어졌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살살 덮어주는 거예요. 어이구, 넘어갔다. 이렇게 눌러주고 그 다음에는 옆에 있는 이 아이로, 옆에 있는 흙으로 이렇게 살살 덮어주세요. 이렇게 안 보일 정도로, 안 보일 정도만 되게, 안 보이게 이렇게 살살 덮어주고 꼭꼭 눌러주고, 저는 이렇게 꼭꼭, 얘는 그냥 상토예요. 그냥 상토, 일반 상토, 상토에다 그냥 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거기다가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물을 주는 거예요. 물.
많이 주지 말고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 위에다가 살살 뿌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뿌려놨어요. 이렇게 물을 뿌렸어요. 물 뿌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름표도 달아야 되겠죠. 이름표 여기다가 이름표 오월 이십일일 날 채취한 거니까 좌우지가 말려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이름표를 꽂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가지고 제가 놔놨다 햇빛 드는 공간에다가 햇빛이 살짝 살짝 드는 살짝 드는 그러니까 밝은 빛이 들어오는 곳에다가 이렇게 놔둬 볼게요. 제가 한번 실험을 해 볼게요. 우리 같이 실험해요. 있는 분들은 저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이제 이게 얼마 몇 개가 올라올란지는 모르겠는데 요 다섯 개 지금 심어 놨거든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제가 이 씨앗을 받고 나니까 이 은율 블라썸 씨앗을 받고 나니까 이 모, 이 모주가 모주가 색깔도 그렇고 영양 부족인지 우리 엄마들 왜 아기 낳고 나면 힘들어 하잖아요. 그렇듯이 얘가 몹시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뭐 영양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서 저는 그 이거 뭐였지? 이거 옥스모코트, 옥스모코트 아시죠? 이 아이를 위에다가 이렇게 조금만 뿌려줄게요. 이 아이를 위에다 이렇게 조금 뿌려주고 나중에 이제 물만 주면 되는 거예요. 얘는 이렇게 하고, 자, 야, 지하딜란투. 지하딜란투도 이 씨앗을, 씨앗이 생기면서 이 아이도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누른 잎도 내밀고 있고, 그래서 얘는 자르고, 자르고 쟤는 요렇게, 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얘, 얘는 제가 삽목을 한, 한 두 개 했거든요. 삽목을 두 개 했는데, 두 개 했는데 저 지하딜란투는 삽목할 수가 없었어요. 삽목할 삽수를 내밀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씨앗만, 씨앗이 자꾸만 자라니까 제 잎도 누래지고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이제 그러기 전에 제가 여기서, 여기서 삽수를 하나 채취했어요. 여름이 다가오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여름이 다가오니까 아, 이거 삽수도 채취해야 되고 하나도 못하면 이 씨앗이, 이게 씨앗이 생기면 이 모주가 힘들어 하니까 힘들어하고 제대로 자라지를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제가 미리 여기 위에서 이 꼭지가 이만큼 길었었는데 가위를 잘랐어요. 삽수를 채취하기보다는 이 모주를 잘랐어요. 잘라갖고 삽수를 채취했어요. 여기서 뭐 이렇게 새끼 난 거 이런 거 갖고 한 게 아니고 모주를 잘라갖고 삽수를 채취했어요. 자, 그렇게 해서 이 아이를 한번 어, 은율 블라썸 모주가 힘들어하고 있는데 잘 될란가 모르겠는데 죽을까봐 겁나요. <laughs> 지금 하도 여름에 막 지난 여름에 뭘 많이 죽여가지고 많이 가버려가지고 제가 불안한 거예요. 이렇게 꽃을 많이 피우, 얘가 꽃을 억수로 많이 피우더라고요. 이 은율 블라썸 이 아이가 꽃을 한 번에 다섯 여섯 개씩 올리더라고요. 얘가 꽃을 다섯 여섯 개씩 올리면서 이 삽수 채취할 만한 그 기회도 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삽수도 채취를 못했어요. 못하고 이 아이만, 이 아이만 채취를 했어요. 이 아이만 채취를 하고 모주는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고 있는 중이에요. 꽃님들 아까 그 보셨죠? 보셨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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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에 보면 어 그 아까 그 말을 안 해가지고 여기 보면 동그란 게 밑에 동그란 씨방이 달려 있어요. 이렇게 아, 요 조금 더 올릴까? 여기에 여기 밑에 보면 어, 씨방이 있는 게 있고 씨방이 없는 게 있거든요. 여기를 맨 처음에 만져보면 딱딱해요. 딱딱한 아이는 나중에 씨방이 생기더라고요. 얘가 말캉말캉하면 나중에 씨방이 없어요. 씨방은 아까 보셨죠? 그 동그란 거. 어, 아이고, 테이프를 감아놔서 보여줄 수가 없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아이고, 잘 보이려나? 이렇게. 아이고, 뜯기가 어려워서 안 되겠네. 뜯어졌는데 잠시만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 요 밑에, 요 밑에 여기 제가 바짝 들고 갈게요. 요 밑에 여기 여기 보면 동그란 게 있어요. 밑에 여기 동그란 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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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동그란 게 달려 있어요. 동그란 게 밑에 한 네 개 내지 다섯 개. 아까 그 저 은율 블라썸은 다섯 개였잖아요. 그래 얘도 아마 다섯 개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요 뒤에 몇 개나 달려 있나 볼게요. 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얘는 네 개인 것 같습니다. 씨방이 네 개. 아직까지 다 안 생겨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얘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지금 제 눈에는 보여요. 눈도 안 좋아갖고 저도 이렇게 보이는데 이 아이가 브라운색, 밤색으로 약간 연한 밤색. 그러면서 얘도 꽃대가 비득비득 말라요. 얘 꽃대가 마르면서 얘도 같이 마르거든요. 마르면 그때 잘라 가지고 이거를 터뜨리는 거예요. 이거를 탁 터뜨리면, 탁 터뜨리면 요 안에서 하얀, 아까 보셨죠? 소, 솜털 같은 걸 달고 얘가 씨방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한 며칠 말렸다가, 한 며칠 말렸다가 그렇게 하시면 돼요. 씨방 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여기 빼족하게 있는데 얘는 씨방이 없고 요 밑에만 씨가 달렸어요. 그 얘가 날아갈까봐 제가 이렇게 테이프로 발라놨죠. 이렇게 다시 발라 놓을게요. 이렇게 다시 발라 놓고 날아가지 않게 이렇게 놓겠습니다. 이렇게 놓으면 자기가 알아서 여기 씨방이 마르더라고요. 마르면 그때 채취하면 됩니다. 자, 꽃대 옆에 있는 꽃은 다 잘랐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 집 안방 베란다 앞이에요. 안방 베란다 앞인데, 베란다 앞인데 저는 여기다가 어 거의 뭐 삽목을 한 개씩 거의 다 해놨어요. 거의 다 여름, 여름에 작년에 하도 혼이 나가지고 미리부터 삽목을 해가지고 이렇게 거의 많이 키웠어요. 키우고 이렇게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저희가 전부 다 지금 어 원래는 제가 소주컵에 했는데 지금은 제가 소주컵에 하니까 자꾸만 물이 너무 빨리 말라서 날씨가 건조하고 이러니까 물이 너무 빨리 마르고 해서 저는 여기도 했어요. 여기 여기에다가 요런 요런 거에다가 저는 그냥 막 여기다가 그냥 하니까 오히려 낫더라고요. 물이 덜 마르니까, 화분이 조금 크니까 물 마름이 좀 적잖아요. 빨리 덜 빨리 안 마르고 하니까 제가 어디 나갔다가 한, 한 이틀씩 이렇게 있다가 오면 얘들이 전부 다 보면 물이 말라갖고 아, 신경 쓰기 싫어서 얘들을 전부 다 약간 큰 분에 하니까 어, 저는 조금 낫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제가 전부 다 소주컵에 있던 거를 전부 옮겼습니다. 옮겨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놨고, 또 여기도 그렇고, 또 여기 여기 작업 여기 다이 밑에 여기도 여기도 전부 제가 이렇게 놨어요. 이렇게 소주컵에 있던 걸 다 옮겨 가지고 이렇게 놓더니 오히려 어, 소주컵보다 지금 저는 지금 현재로는 우리 집 환경에는 이 아이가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고, 또 아, 여기 이 쪼꼬미, 이 쪼꼬미는 뭐냐면요. 쪼꼬미는 뭐냐면 어, 이거 뭐지? 이, 이게 아, 후, 후쿠시아. 후쿠시아를 제가 그냥 막 동그랗게 이발을 시켰습니다. 이발. 동그랗게 이게 이렇게 가지고 전부 다 훅 잘랐습니다. 잘라놨더니 얘가 옆에서 또 이렇게 나네요. 후쿠시아가 끝에만 꽃이 달리고 한꺼번에 확 피더니 막 꼬리를 내밀더라고요. 꼬리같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위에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꼬리 달리는 게 싫어서 제가 이거를 어 이발을 했어요. 이발. 이발하다 큰 가위 갖고 삭둑삭둑 잘랐어요. 잘랐더니 이렇게 삽수가 나왔어요. 아이들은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삽목을 한번 해봤더니 어 이렇게 또 삽, 삽목이 또 잘 되네요. 삽목이 잘 돼서 얘들은 또 여기다가 이렇게 키우고 있고, 이 아이들은 제가 이제 여기에 그게 싫어서 소주컵에 하니까 너무 양이 작아서 자꾸만 물이 마르고 이러니까 제가 막 나갔다 오면 물 마르고 나갔다 오면 물 마르고 이러다 보니 물을 또 자주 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어, 성공률이 낮아서 제가 여기다 해보니까 성공률이 또 백 퍼센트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여기는 지금 이 아이들은 저러, 저기에 있는 그 삽수들을, 어, 정신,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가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가식 해놨는데 얘들은 잘 크고 있어요. 오름, 여름 대비를 저는 이렇게 해서 여름 대비를 지금 마친 상태예요. 여기다가 이제 더 지금 삽수를 채취해 가지고 삽목을 하는 거는 이제 그만하고 이제 이 아이들만 잘 키워볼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많은 댓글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